안녕, 반가워!
반가워요. 선생님, 누가 어떻게 안녕 반가워 그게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아, 그런가?
네.
오늘은 테레펜을 먼저 그 조금 써서 오늘은 어, 배경색을 좀 밝은 하늘색으로 들어갈게. 바로 들어가는 거야.
아, 바로 들어가요?
음.
뭐 오늘 뭘 그릴 건지 뭐.
오늘은 어, 여기 또 남아공에 아주 멋진 가든 루트라고 이게 쫙 평야가 그냥 꽃으로 그냥 확 둘러싸여 있는 그런 풍경을 그리게 될 거야.
네.
근데 하늘은 진짜로 되게 연한 하늘색으로 지금 테레펜 좀 냄새가 난다고 가정하고, 냄새가 지독하지?
아, 네. 지독하네 아주.
어, 그리고 맡다 보면 또 이렇게 익숙해질 거야. 그래서 그런 하늘색을 어, 아주 거의 화이트 색깔에 가까운, 그러면서 파란색 조금 조금씩 섞어서 이 캔버스 안에서 그냥 물감을 막 섞는 거거든.
네. 음.
이런 식으로 들어갈 거야.
네. 네, 그렇군요.
그래서 이번에는 하늘이 좀, 어, 바닥보다, 바닥에 이제 꽃, 꽃잎이 이렇게 쫙 있는 것보다 비율이 이제 조금 낮, 뭐라 그러지? 작게 이렇게 설정을 했어.
네.
사진대로 하는 거거든.
아,
사진, 어떤 사진을 보고 있는지 링크를 좀 걸어줄게. 좀 오늘 좀 시끄러운데?
어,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어, 아름답네요, 선생님.
자,
아주 아름다워요.
그냥 뭔가 영혼이 없어 보여. <laughs> 지금 뭐가 아름다워.
아, 진짜, 진짜 이 노란색 꽃이, 아, 진짜 아름답네요.
뭘 좀, 아, 떴다고 가정하고?
예.
아, 자, 그러면 지금 나이프를 좀 바꾸, 붓에서 나이프로 바꾸는데, 흰색을 이제 그대로 딱 떠서, 이렇게 어, 슬며시 생크림 바르듯이, 생크림 케이크를 먹어봤니?
음, 먹어봤죠.
나도 생크림을 한번 발라봤거든. 근데 이게 훨씬 되게 돼.
네.
왜냐면 기름을 섞어야 이게 묽어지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대충 툭툭 그냥, 그냥 구름도 깡으로 그냥 확 너무 밀면 안 되고 좀 조금씩 이런 식으로 이제 슬쩍슬쩍 느낌만 줘서 하늘은 마무리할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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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번에 끝낼 거야, 그냥 한 번에. 이게 보니까 여기 왔다 저기 왔다 하면은 밑에 있는 색깔이랑 위에랑 조금씩 섞여 버리더라고.
음,
근데 이제 의도치 않게 섞인 게 예쁘긴 한데, 이렇게 좀 클리어한 그림들은 좀 이렇게 한 번에 쫙, 한 번에 끝내는 요, 유화 그림이라면 이렇게 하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서 이번에는 그런 방식을 쓰게 됐어.
네. 음,
근데 뭐 좀 궁금한 거 없니?
네. 네, 궁금한 게,
있어야 되는데.
궁금한 게 뭐지?
맨날 하는 질문 있잖아. 왜, 왜 유화해요? 이런 거 안 해?
아, 그, 선생님 어떻게 재밌으세요?
<laughs> 재미없니? 재밌잖아.
재밌으세요?
어.
어, 선생님, 선생님 재밌으면 좋죠.
넌 재미없니?
저는 이제 직접 하는 건 아니니까 그 재미는 없는 게 아닌데 이제 선생님은 이제 훨씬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어. 음. 내가 그림이고,
선생님이 제발 이걸 일로 생각하지 마시고 즐거운 마음으로 정말 재능 선생님 주신 이 뭐 탤런트?
음, 음,
선생님이 이게 공부하고 오랜 오랜 년간 수십 년간 그림을 그려오셨잖아요.
음,
이것을 영상으로 만들어서 참 이 영상으로 만들어서 저희 녹음하고 이렇게 유튜브 상에 올리면 정말 전 세계의 수많은 사람들이, 전 세계의 수많은 사람들이, 전 세계에 있는 한국 사람들, 이 한국말을 알아듣고 싶어하는 사람들, 또 추가로 한국말을 배우고 싶어하는 사람들.
음, 그니까. 음, 재밌는 것 같아. 전 세계는 아닌 것 같고. <laughs> 영어, 영어가 아니잖아. 아, 그렇지. 자, 그러면은 지금은 또 <laughs> 미안한데 내가 말을 끊어.
네. 네. 네.
너무 말이 긴 것 같아서.
아니, 중요한 부분 다시 설명 가셔야죠. 네.
이거 지금 딱 가든 루트에 노란색 꽃이 쫙 펼쳐져 있었는데 그거를 먼저 어 그치, 그거 저번에 꽃 꽃밭 딱 그렸을 때도 밑에 땅 색을 먼저 쫙 색칠했잖아.
어, 근데 왜 노란색이 아니고 왜 이런 색깔로?
그 위에 이제 툭툭툭 나이프로 뭐 꽃의 그 형태를 찍어서 이제 표현을 할 거거든.
음.
그러니까 미리 약간 이거 어 뭔가 느낌이 이거는 좀 너무 질척질척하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
이건 왜 나이프로 안 해요? 네.
어차피 바닥에 깔리는 톤이라서.
음. 하지만 나이프로 해도 된다.
그렇지.
예, 이거는 그냥 선생님이 오늘은 어떤 날은, 근데 어떤 날은 공식이 없는 거잖아요.
나이프로 해도 되지. 그냥 뭔가 어, 음, 어, 느낌에 따라.
그죠? 이런 거, 이런 거 표현할 때, 어, 오늘 난 나이프로 한번 해볼까?
어,
뭐 이런 거죠.
음, 그치.
그죠? 요리랑 비슷한 건가요? 또 그러면? 오늘은 좀 요걸 좀 더 넣어볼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지.
아, 그런 거구나.
근데 이게 좀 더 심해. 내가 볼 때는 미술이 이게 그림 그리는 게 좀 더 심한 것 같아.
음,
그래서 이제 나이프를 들 건데, 왜냐면은 가끔 이게 너무 두껍게 이게 마르지 않은 상태에서 또 올리는 거잖아.
음,
근데 마르지 않은 상태에서 너무 이렇게 질척질척하면 계속 올라가면 밑에 거랑 솔직히 원하지 않는데 너무 섞여.
음,
밑에 있는 물감이랑. 그러니까 밑에가 너무 두꺼워버리면 위에 딱 올릴 때 밑에가 믹스된다는 지금 내 설명이 이해가 되니? 이해가 안 되지. 밑에 이 황토색을 너무 진하게, 마, 아, 진한 게 아니라 너무 덩어리채로 나이프로 해서 찍어서 발라버리면 그 위에 나는 정작 노란색 꽃을 표현하고 싶은데 그 밑에 있는 그 뭐야 올리브 그린 색이 이렇게 같이 믹스가 된단 말이야. 이거 좀 그림을 해보셨으면 알 거야. 이거 유라, 유화에 대해서. 그러니까 그거를 방지하고 싶어서 뭔가 느낌상 어, 어, 붓으로 색, 채색을 얇게 하는 게 낫겠다라는 생각을 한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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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는 막, 막 그냥 막 찍고 있어. 막 꽃을.
근데 뭔가 좀 화질이 구린 것 같은데요?
그래? 괜찮아.
괜찮아요?
어쩔 수 없어.
음, 네, 괜찮아요.
이미 지나 <laughs> 여러 번 버렸지.
네, 괜찮아요.
그래서 이렇게 계속 그 이번에도 안 했네.
이번에는 자동 안 하셨어요?
왜 이러나.
음, 아이, 괜찮아요.
난 바보 같은가. 자책을 하고 있네.
아, 괜찮아졌는데요? 음, 이제 아침에 찍으셨나봐요?
그래도 이, 어, 내가 이거를 그래도 이렇게 어, 어느 정도 나이프를 어떻게 이런 식으로도 쓴다는 거를 볼 수만 있으면 다음엔 좀 더 노력해가지고.
음. 뭔가 고수들은 이렇게 선생님이 어떤 이제 고수들이 봤을 때, 어, 어, 저런 데서 나이프를 드네요?
음,
저러면 안 되는데, 이러고 있을 수도 있겠네요?
그렇지.
어, 그러다 붓을 쓰고 있으면, 어, 초보구만, 저, 뭐, 저기서 왜 붓을 쓰지? 막 이런 생각도 할 수 있고.
어.
근데 그런 게 없는 거지.
그거, 아, 뭐, 아니, 근데 그런 거를 지금 나는 이거를 완벽하게 뭐, 뭐, 엄청 퀄리티가 뭐, 완, 그 밀도가 엄청 작살인 그런 유화를 하는 게 아니야.
음. 그치. 그렇지.
밀도가 작살인 유화를 하려면은, 일, 아, 그 뭐야, 밀도가 엄청나게 올라가는 거.
네, 밀도가 작살, 그게 뭔 말이에요? 어, 디, 아, 밀도가, 두께가, 두께가.
레이어가 막 두, 두께뿐만 아니라 그 묘사력이라든지 아니면 유화의 깊이라든지 이런 뭔가 그런 것들 있잖아.
음, 음, 언제쯤 그, 그런 깊이 있는 유화를 하실 거예요?
어? 그걸 하잖아?
네.
그러면 이거를 돌려먹게 하면서 이 캔버스 저 캔버스를 해가면서 일 년 내내 그려.
아, 좋네!
가, 같은 거를.
좋네, 좋네! 오, 좋네. 그러니까 월요일날, 월요일날, 화요일날, 수요일날, 목요일날, 금요일날, 다 다른 거래.
근데, 근데 과연 그걸 학생들이 누가 그 맨날 같은 걸 보냐고.
어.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그거는 진짜 아, 컨텐츠보다는 이제 가르치기 좀 이렇게 쉽고 좀 누구나 이제 유, 유화는 쉽다.
아, 그러네. 컨텐츠용으로 별로다. 음, 그렇지.
다가가기 쉽다. 크레파스만큼 그 대중화를 위한.
음. 아, 유화 대중화를 위해서 지금 선봉자로 지금 쓰시는 거예요?
아니 뭐, 뭐 그런 건 아니고.
유화 전도자?
아니 그런 건 아니고.
아, 그런 건 아니시고.
그, 그 너무 그건 좀 너무 serious하게 가는 거고.
어떻게 유화는 재밌으세요, 근데?
유화 재밌는 것 같아.
유화가 제일 재밌어요?
유화? 뭐 어떻게 이렇게 딱 뭐가 재밌다고는 할 수 없는데.
음. 선생님이 지금 여기 하시면서 드로잉도 하시고, 유화도 하시고, 수채화도 하시고, 실사, 어?
음,
그리고 쓰리디.
쓰리디?
어떤 게 제일 재밌으세요?
아니 좀 너무 여러 가지 하는 이게 분식집이 너무 많은 걸 <laughs> 해가지고.
진짜, 어, 좀 뭔- 혹시 우리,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 진정한 시청자분들 중에, 아, 그냥 유화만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내가 주중에는 음,
또는, 어, 드로잉만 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거 혹시 댓글로 남겨주시면 아주 참고하시겠죠?
음.
네.
음, 그, 그러니까.
음.
그래서 제가 뭐지, 여러분, 그 드로잉을 좀 많이 그린 것 같아서 좀 유화를 조금 더 해볼까, 양을 좀 늘려볼까 생각 중이에요, 주중에도.
네. 어,
근데 그렇다고 이게 완전히 유화만 한다는 건 아니고, 이게 또 <laughs> 언제는 감, 좀 느낌이 드로잉을 좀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되면 하게 되고, 미리 광고를 하는 걸로 하고요.
네. 음. 어, 어, 네.
그래서 이제 유화는 좀, 어, 개체 묘사 같은 거라든지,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음. 우리, 우리 시청자분들의 그런 그 질문이 있다면, 어제 무슨 질문 받으셨죠?
에, 질문 있으면 바로바로. 그러니까 뭐 바위를 어떻게 유화로 묘사를 하는지 그 명암이 들어가는 방법에 대해서 명암을 한번 다시 설명을 하면서 그러니까 이게 완성하는 거잖아요.
음, 어, 어, 음,
계속 지금 캔버스에 완성하는 게 아닌 그냥 캔버스 천을 가지고 올 거예요. 그래서 캔버스 천에다가 연습을 해도 돼.
음,
그러니까 왜냐면은 계속 캔버스 사는 게 도, 또 돈에 무리가 된다, 부담이 되고 또 물감 왠지 이거는 완성을 하면 집에 걸어야 되는 그런 유화는 무조건 걸어야 된다.
음. 부담이 되죠. 부담이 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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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야. 근데 결국엔 습작이거든. 습작을 계속 계속 쌓아야 되잖아. 그러면은 돈이 부담이 돼. 캔버스 한, 한, 한 호씩 살 때마다 비싸.
음,
그러니까 이러지 말고 그냥 뭐 좀 쪼가리 천이나 그러니까 캔버스 천이 좀 롤로 팔, 팔긴 하는데 어 내가 그 전에 그 뭐
음. 그러면은 화방넷 이런 거 링크를 딱 걸어주세요. 이런 걸 사시면 된다.
화방넷? 아, 화방넷은 되게 유명하기 때문에 다 아, 아시지?
네.
아, 그래.
아, 아니죠. 그래도, 아니, 어디서 사야 되는지 링크라도 걸어주시면은 편해요.
아, 그렇지. 어, 그래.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그 제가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 한번 보시고, 음.
네, 이런 걸로 하시면 될 것 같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어 뭐야 그림이 내가 좀 붓을 아마 하고 하고 있어서 그렇게 된 것 같은데 좀 당황스러운데.
아. <laughs> 아니, 떠, 써드리시면 되잖아요, 선생님.
어 그래서 어 하여튼 저기 노란색 좀 계속 하면서 지금 여러분 뭐지?
떠들으세요, 떠들으세요. 네.
이거 유화 설명 안 하고 쓸데없는 얘기하는 것 같아가지고 이게 너무 그림 설명만 하면 재미가 없잖아.
음. 아, 재미없어, 재미없어. 그림 설명 할 게 뭐가 있어요?
그래서 좀 그러니까 십오 분 동안 할 건 있지만 어 그래서 계속 그냥 올리는 거야.
할 건 있지만, 어, 있지만.
밑에 있는 색이랑 위에 있는 색이 이렇게 뭉쳐지고 계속 믹싱이 되는 효과가 또 있지만 그래도 이제 그 위에 나이프를 쓰는 가장 장점은 위에 또 뭔가를 올릴 때 되게 덕지덕지 올릴 때 나는 개인적으로 그런 것 같아.
음.
또 어떤 다른 작가들이 뭐 그건 아니다 틀렸습니다 하면 아, 네 죄송합니다 하면 되는데 내가 생각할 때는 이 유화 그림의 나이프는 특히 이렇게 자잘한 조그마한 나이프는 이제 묘사나 작은 터치를 낼 때 좋고 좀 큰 건 넓은 터치 그러면서 뭔가 탄력이 있는 나이프를 좀 고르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네. 음. 음.
어, 탄력이 탱탱.
탄력이 있는. 아, 그러면 나이, 탄력 있는 나이프를 고를 때 해야 되는 점, 뭐 이런 것도 하나 또 만들어가지고.
어, 왜 그러냐면 너무 그때 한번 얘기했잖아.
음.
하드 바로 그리면 안 되냐고.
음, 음, 음. 쭈쭈바, 아, 그, 알, 딱 쌍쌍바 이런 거.
그거는 나, 어, 어, 그거는 그걸로 해도 되는데 탄력이 없어서 이게 터치에 탁 이렇게 올라가는 그 뭐라 그래야 되지?
메로나바.
그걸 아나? 지금 나네 툭.
탄성, 탄성.
어, 뭐 그, 어, 되게 그런 하여튼 그런 거를 이용한 터치법도 있는데 그래서 지금 마지막에 좀 다듬고 있는데 너무 억지 같은 느낌이 나지만 좀 이건 완전히 따라 안 하셔도 되고요.
오. 음.
<laughs> 그냥 이렇게 조금씩 참고 정도만.
예. 근데 이게 좀 꽃밭 같지가 않고 좀 뭔가 그, 그 황금 물결, 그 벼, 벼 같다.
음, 궁금해.
<laughs> 그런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잘못된 건가요, 그러면?
아, 그치. 아니야.
연출을 선생님이 잘못하신 건가요?
아, 내가, 아, 이거 살짝 눈 감으랬잖아.
아.
예를 들면 눈 멀리서, 멀리서 있는 <laughs> 눈 살짝 감으면,
아, 좀 눈 제대로 뜨고도 멋있었으면 좋겠어요. 제대로 뜨고도 멋있었으면 좋겠다고.
아, 지금 내가 집이랑 나무를 한번 그려볼 테니까, 그때 좀 판단 좀 해봐.
네. 아, 그래요. 네.
마지막에 그, 우리가 내가 딱 일 획을 딱 그으면 그림이 살아나는 좀 그런 마술 같은, 뭐 마술이라기보다는,
음, 음. 아, 맞아. 하이라이트. 그쵸. 아니, 근데 그러려면은, 아, 계속 보고 있으면 안 되고, 딴 데 쳐다보고 있다가 봐야 돼.
딴데?
네.
<laughs> 빨리 얘기를 하라니까?
이건 뭐, 이거 집 만드시는 건가요?
아, 이거는 이제 멀리 보이는 그냥 나무 한 그루야. 나무 한 그루 옆에 집이 하나 있더라고.
음. 아, 이런 게 진짜 남아공의 이제 가든 루트는 아니지만, 그냥 고속도로 다 지나가다 보면 그냥 그, 그냥 왼쪽에, 어, 왼쪽에든 오른쪽에든 좌우를 훑어봐도 평평한데 그냥 나무 하나 탁 있고 멋있잖아요.
응, 응, 음. 마치 그 그냥 컴퓨터 배경화면에 띄어져 있는 그런 화면 같은?
예, 예, 그냥 모든 데가 그냥 배경화면이에요. 그냥 찍는 대로 작품이죠.
맞아, 맞아. 음. 그래서 한마디로 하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지? 이 남아공이 좀 뭐라 그러지? 그, 어, 스위스 같나?
스위스, 뭐 호주 갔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호주로도 많이 비슷해요, 진짜.
스위스 하면, 음, 어, 맞아. 배경이, 그지?
예, 예, 살긴 좋죠. 근데 지금 요즘에 코로나로 인해서
음, 맞아, 맞아.
지금 막 십사만 명, 막 지금 십오만 명, 십오만 명까지 지금 늘어나고 있는 추세라서 상당히 염려가 되죠.
음, 그치. 내가 지금 또 흰색을 엄청 많이 떠가지고 지금 이제 집을 그리려고 하는 거야.
네, 네, 어, 네,
집 한 채 딱 있는 건데 이것도 집이 이게 그냥 그림 자체가 되게 디테일한 그림을 그리는 게 아니란 말이야.
네,
그냥 뭉개진 듯한 마치 포토샵으로 예를 들면 설명해주면 포토샵으로 이제 그림 사진을 불러온 다음에 그런 다음에 손가락이나 이런 걸로 막 뭉개는 효과가 있어.
네, 네,
아니면 자동으로 딱 이렇게 이미지 자체가 그 변경이 되는 그런 툴들이 있단 말이야.
음, 네,
그런 효과를 아날로그로 보여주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 꽃들이 뭐 다 뭉개졌어요.
음,
이게 뭐 뭔가 황금 물결 같아 이라고 했잖아.
네,
어떻게 보면 그런 걸 약간 의도한 것도 있는 거지. 그래서 이 집도 그냥 어떻게 보면 어 집인가 뭔가 잘 모르겠다 하지만 이거 내가 이제 창문도 그리거든.
음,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좀 뭉개진 듯한 그런 뭐라 그러지?
음,
너무 사실적이지 않는. 그러니까 나는 개인적으로 유화를 좀 사실적으로 그리는 사람이거든.
음, 음,
유화나 뭐 여러 가지 뭐, 뭘 표현할 때 사실적이라는 건 뭐냐면 대상을 되게 묘사를 되게 미친 듯이 많이 파는 그런 거를 하고 있어, 사실은.
네, 네, 어, 네, 네, 지겨워.
근데 되게 지겨워. 가끔 아, 하기가 싫어.
지겹지.
내가 뭐라 그러지? 좀 덜 그린 듯한 심플한 그런 이미지들이 좀 어떻게 보면 내가 좀 질리지 않고 오랫동안 볼 수 있는 것 같아.
음, 음,
그래서 유화의 좋은 점은 빨리빨리 그런 효과를 내기에 좋다는 거.
음,
그리고 나는 정말 강조하고 싶은 건 이거는 정말 초급자들이 하기 그 툴이나 이런 뭐 씻는 법, 세척법 이런 것만 잘 안다면 훨씬 이게 쉬운 재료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야.
음, 음, 어, 어, 음.
거의 파스텔처럼. 왜냐면 되게 다들 오해를 하고 있잖아. 수채화만 막 아크릴도 쉽지.
아크릴? 음,
그런데 이제 아크릴보다는 조금 유화가 <laughs> 맛이 좋아.
네, 맛이 좋아. 어.
어, 맛이 좀 있다.
떠가지고 이렇게 칠할 때도 좀 다 달라.
어, 그리고 되게 오래 가고 십 년 동안.
네, 그러니까 선생님 제발 좀 부탁인데 다음에 좀 이거 이거 좀 수동으로 좀 해놓고 하세요.
아, 그러니까. 아, 진짜 죄송합니다. 내가 왜 이렇게 까먹나 몰라.
아, 진짜 이거 계속 이거는 이건 저 아예 올리면 안 돼요.
이 깜빡깜빡. 이건 진짜 이거는 허용이 안 되지?
<laughs> 아니야, 근데 보니까 너무 심하진 않아요.
그래?
충분히 배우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배울 수 있는데 다음부터는 수동으로 꼭 맞춰 놓으시고 그러시면 얼마나 편해요.
음, 그러니까. 음, 그렇지.
얼마나 좋아.
그래서 하여튼 저번 강의와 이어서 카피를 좀 많이 해보시고 자, 본인이 좋아하는 뭐 이게 마음에 든다면 음,
네. 네. 어, 그러니까 이것도 이것도 그냥 카피하셔도 되는 거잖아. 이 그림이 마음에 드신다면, 마음에 들고 해피하다. 어, 나도 이 정도 한번 그려보고 싶다고 하면 카피를 해보시는 거지.
그쵸. 동물 한 마리 한 마리 두 마리 상상해서 그려도 되고
지금 그, 그렇지. 그림만 보고 그리는 것도 좋은데 이렇게 선생님 그리는 거를 아예 그냥 아예 다 보여주는 걸 따라하면 어때요? 더 좋은 건가? 더 편하지. 더 쉽지.
약간 그렇지 도움이 되지.
그치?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
네, 선생님 수고하셨어요.
어, 안녕.
감사합니다.